세월은 유수로다 세월이 약하든 말든 내 몸 하나만 청춘이 되라. 가는 세월을 어이망나. 죽기는 설치 않은데 늙는 백발이 원수로다. 뚜뚜루 뚜루루루루루 뚜루 뚜뚜루 뚜루루루. 달아두렸던 다락이 모이 동창에 비친 다락 임 홀로 누웠더냐 어느 불량자 품었더냐. 명월아 본대로 일러라 이무에게로 사생결단. 나비야 청산을 가자 호랑 나비야 너도 가자. 가다가 날이 저물면 꽃속에서 자고 가지. 그 꽃이 활세를 허이면 꽃잎 밑에서 쉬어가세. 뚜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말은 가자고 울고 님은 날 잡고 놓지 않네. 석양은 채를 넘고요 나의 갈 길은 천리로다. 저 이마 날 잡지 말고 지는 저 해를 잡아배렴. 북은 천주지제허지 동박대연이여 신영진계하니 동박중연거로 인도의 질병이면 호천구생하옵나니 근심도사는 인지상격이라. 지성이면 감천이니 천구라도 천비하고 지암이면 감신하나니 신명차련하소서.
천직의 망언 인유선역하시고 남녀상사도 시류기룡하시니 순지자는 기로고 역지자는 망언어 일자여든 초지하고 흉자여든 멸지하소서. 자네 생연도 기천기신하야 영수종복은 변하지도 하야 세강송말에 인신이 가묘하야 인다기침하고 인다흉사하고 인다질병하고 인다급사하되 천무제살하옵시니 천구제왕 한나라 명제신 서천서였고 달마성에 들어가 산곡곡심 정막저희 불당을 높이 짓고 삭발해성 아미타불 도를 닦어 사대경을 오연해야 절초에 봉송하고 암중에도 광명하고 옥중에도 득출하고 종사득생 사주구생 하옵시니 정심일랑 녹을 주고 사십일랑 사살이사 가가호마다 양무착법이면 하필도 재무하고 그 여제살하오리까 포기천양기간에 신도덕이 재령하면은 만물진의 유인이 체계하고 지령자는 신도예요 소소자는 진도해라. 부군 신도는 좌경천리하시고 익정만리하시고 상통천문하고 하탈지리하시고 추루천하하시사 가부인흥과 연년익수지 복록과 타다 자손들도 정제하시고 삼재반란 관제우설 능소능별하신다 하옵시니 하산들 불성하며 하신인들 불복하며 신기보입이 무소불허니 축전축지와 인산역수와 호풍안우와 흑은장흥내라도 순식간에 조화가 무궁하신 성주 되시는 일양진명을 화란구제하옵시니 화란멸제하오리까. 이러함으로 대한민국 우리나라 만사 태평하시기를 바라옵고 좋은 날로 태기라여 선양일로 태기를 적에 일상 생기는 이중천의 사마절제사중 기운일 고초이런 다 버리고 잡지잡신 일시소모 일마전에요.
견명대주는 생지일, 군명지주는 복덕일, 가부영신은 가뭉일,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만사되게 하여 주시기를 천만 축소 바라옵나이다.